아니 지금요 잘 안 보이시죠? 이동남 군이 굉장히 가슴이 벅차오르는지 눈물이 글썽글썽해요.
아니 진짜, 진짜.
<laughs>
잠시 좀
동남군 울지 말아요.
이거 벌써 바뀌는 것 같아요.
한편 동남군의 시낭송회를 축하하러 온 가수 티맥스.
티맥스입니다.
내친 김에 이동남 군의 시도 한 편 읊습니다.
희망과 꿈을 가지고 있다. 이것은 나의 보물이다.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, 꿈을 꿀 수 있는 것, 이것은 나의 보물이다. 언제나 어디서나 수천 가지로 바뀌는 나의 희망과 꿈, 이것은 나의 보물이다. 이룰 수 없다 해도, 이루어지지 않는다 해도 내가 품 보물은 나의 희망과 꿈. 동남아 너 멋있다.
오히려 저희가 여기 와서 그 이동남 군의 시를 보고 듣고서 굉장히 많이 힘을 얻고 가니까요.
아, 어느 날 누군가 그리우면 나지막한 산에 오르자. 금세 한아름 가슴에 안겨올 풀빛 그리움을 만나러 가자.
나무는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는 소중한 친구이다.
오직 이 세상 소중한 것은 당신이다.
아, 이동남 군이 느리게 걷기라는
이렇게 낭송회가 무르익어 갔는데요.
라고 합니다.
네.
나는 생각한다. 나보다 힘든 사람이 있다. 가족이 없고 어려운 사람이 있다. 나에게 장애가 있는 게 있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니다. 나의 꿈을 가지고 우리들은 우리의 꿈이 있다. 나는 가을이 좋다. 언제나 스마일처럼 웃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자. 우리들의 마음은 시원해지고 있다.
어느새 눈물바다가 되어버린 동남군의 첫 시낭송회 감동적이었습니다.
지금 흘리고 있는 눈물은 어떤 눈물일까요?
고마워요. 이 세상에서 한 번도 없, 없, 없을 것 같아요.
아, 아니에요. 오늘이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얼마나 많은 기회들이 있을 텐데요.
보다 더 눈부신 날 향한 너의 사랑이
유시아 시인이 쓴 축하의 메시지입니다.
누구보다 세상을 아름답게 쓰는 시인 이동남. 동남군의 시는 하나의 희망으로 기억될 것입니다.
너의 꿈을 앞으로도 더 넓게, 더 깊게 펼쳐나가길 바란다. 행복한 시인 이동남 화이팅!
이동남 시인 화이팅!
행복한 시인 이동남! 사랑해!